이데일리 스타인 김현식 기자, 빈센조 송중기가 불량 청소년들과 맞닥뜨렸다. tvN 토일드라마 빈센조 측은 불량 청소년들과 대치 중인 빈센조, 송중기의 모습을 담긴 스틸컷을 이십칠일 공 금센조는 금가프라자 지하밀실에 숨겨진 금괴를 차지하고자 한국에 온 이탈리아 마피아 변호사 캐릭터다. 앞서 그는 본의 아니게 정의구현을 펼치며 다크 히어로로 떠 금을 얻기 위해서는 금가프라자를 지켜야 했고, 건물을 노리는 바벨건설과 맞서야만 했던 것이다. 빈센조의 방해에 바벨건설은 불법을 피한 교묘하고 무식한 철거 계획을 세웠. 뒤를 봐주는 건 로펌 우상이었다. 그러나 이들의 계획은 빈센조의 묘수에 가로막혔다. 빈센조는 금가프라자에서 성대한 인싸 파티를 열었다. 이에 중장비를 몰고 온 바벨건설의 용역들은 금가프라자에 손끝 하나 댈 수 없었다. 빌런들의 뒤통수를 제대로 친 빈센조의 방어전은 시청자들에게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다. 이런 가운데 공개된 스틸컷은 빈센조의 남다른 활약을 기대케 한 금가프라자에서 불량 학생들과 마주친 빈센조. 껄렁한 태도로 빈센조를 도발하는 중학생들 사이에는 영호분식 사장 곽희수, 이항나의 아들 김영호, 강채민가 껴있다. 빈센조의 날카로운 눈빛에도 물러서지 않고 중이병 스웨그를 뽐내는 소년들. 그들을 무표정한 얼굴로 바라보던 빈센조는 결국 넥타이까지 풀어헤치고 빈센조만의 방식으로 계도에 나선다고 빈센조. 한편 이날 방송되는 삼 회에서는 빈센조의 다이내믹한 금가프라자 적응기가 펼쳐진다. 금가프라자의 사사로운 일에 자꾸만 끼어들게 되는 뜻밖의 오지랖이 재미 포인트라고 빈센조 측은 전했다. 홍차영, 전여빈, 홍유찬, 유재명, 이 대립하고 있는 바벨제약 소송과 관련된 비밀도 베일을 벗는다. 독사 최명희, 김여진과 우상에 합류하면서 변화를 예고한 만큼 더욱 거세질 바벨그룹의 반격에 빈센조가 어떤 승부수를 띄울지. 빈센조 측은 빈센조는 의도치 않게 금가프라자에 적응해 나간다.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던 금가프라자 세입자들과 빈센조의 변화에도 주목해달라고 전했다. 아울러 삼, 사회를 기점으로 거대한 카르텔의 실체를 마주한 빈센조의 터닝포인트가 있을 것이라고.